이장님들 비노이스타 박성입니다. 오늘은 마리아주 할 건데 좀 특별한 걸로 진행을 합니다. 제가 한식은 와인이랑 어울리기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주의입니다. 매칭을 시키더라도 방어구이, 삼겹살, 회 이런 식으로 재료 하나하나가 그 맛의 본연의 느낌을 그대로 표현하는 거일 때만 매칭을 시키려고 했었었는데 어려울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그래도 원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찜 같은 경우는 어제 딸내미가 갑자기 김치찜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저희 장모님이 보내주신 묵은지와 하루 한 번 더 진하게 끓여낸 김치찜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찜이야 뭐 맛은 다들 아시니까 고기는 삼겹살을 썼고 묵은지를 쓴 다음에 다진 마늘, 파 여러가지 넣어가지고 마무리를 한 그냥 일반적인 김치찜입니다. 제가 DM으로 무엇이랑 먹으면 좋을까요? 라고 올렸더니 알자스 내지는 독일 리슬링에서 달콤한 거랑 매칭시키면 어떨까요? 라고 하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운동하는 곳이 딱 맞은편이 이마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와인에 딱 두 병을 사서 왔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리슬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산 이마트인데 생각보다 와인이 리슬링이 없더라고요. 전 당연히 있을 줄 알고 종류별로 골라야지 라고 했는데 뭐 생각보다 없어가지고 찾다 찾다 겨우 하나 찾은 게 얘입니다. 마셔본 적은 없는 애고 일단 당도 등급은 Auslese고 라인헤센의 2018년 와인이고 Auslese니까 당연히 sweet에 들어가는 애겠죠. 매콤한 거는 달콤한 거랑 먹는 게 좋다라는 일반적인 상식을 저희가 가지고 있잖아요. 닭발 먹을 때도 저희가 쿨피스 먹듯이. 그래서 이런 조합을 많이들 생각을 하시고 권해주셨던 것 같은데 한번 tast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래 썼나봐. 안 열려. 막혔어요. 상태가 불안할 수도 있다는 판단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캡슐인 거를 감안을 해서 tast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냥 일반적인 리슬링보다는 색이 조금 진한 것 같습니다. 2018년이면 7년 됐죠. 7년이면 색이 조금 진해질 땐가? 독일 리슬링어 치고는 그래도 색이 조금 진해 보이기는 합니다. 코에서 약간 petrol 뉘앙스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지배적이고 과실 느낌이나 이런 것들도 사과, 배 뭐 일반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느낌이지만 약간 좀 노란색 쪽으로 빠져있는 느낌이긴 합니다. 그 외에는 뭐 아카시아 꽃 이런 것들이 전형적인 느낌이고 아무래도 데미지가 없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2만원 중반에 구매를 했고 와인부터 먼저 tasting 해볼게요. 산도가 엄청 두드러지는 스타일의 독일 와인은 아니네요. 라인헤센이면 아무래도 산도가 굉장히 좀 두드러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로 인한 당도와 산도의 밸런스를 아무래도 생각을 할 텐데 어쨌든 오늘의 목적은 매콤한 것과 달콤한 거를 매칭시키는 게 목적이니까 거두절미하고 먹어보겠습니다. 고기를 하나 해서 묵은지를 넣은 다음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노는 것 같아요. 일단 스파이시한 느낌이나 입에서의 야채 식감이나 그리고 삼겹살의 기름짐이나 이런 것들이 남잖아요. 볼륨감 내지는 기름 느낌이 아무래도 육에서 나올 수 있는 무게감이나 이런 것들이랑 매칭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신 분도 있으실 거고, 아무래도 매콤한 거니까 달콤한 거랑 매칭시켰을 때 그런 것들에 대한 조합으로 인해서 좋은 모습을 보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아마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나이가 살짝 들어감으로 인해서 petrol 느낌이 조금 강한 편입니다. 일반적인 독일 와인치고도 강한 편이기도 하고, 산도가 사실 당도에 비해서 그렇게 밸런스가 맞지 않은 데다가 당도로 좀 빠져있는 타입이에요. 지금 당도적인 면에서 불편함은 없는 것 같아요. 김치찜을 만들 때 설탕 대신 쓰는 거, 스테비아? 그거를 좀 넣어서 그런지 입에서의 볼륨감이나 달콤한 뉘앙스, 그리고 삼겹살에 올 수 있는 지방의 느낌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거는 크게 거슬림이 없는데, 향적인 부분에서 서로 어울리는 향이 전혀 아니어서 굉장히 이질적이긴 합니다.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지금 온도가 엄청나게 낮지가 않아요. 그래서 향도 피어났을 거고, 음식이 아무래도 지금 따뜻하니까 들어가면은 음료의 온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으로 인해서 도수가 높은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알코올 부지가 튑니다. 도수가 10도밖에 안 되는데도 먹고 도수의 뉘앙스가 느껴질 정도로 좀 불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리슬링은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와인은 무엇이냐? 짜란! 1865에 카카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사와봤습니다. 그리고 뭐 이글이라고, 골프 잘 몰라가지고 이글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한 번에 넣는 건가? 아닌데? 그건 올인원인가? 홀인원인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공부하겠습니다. 까르미네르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거를 준비를 한 이유는 옛날에 그 인킹이 형이 침착맨에 나왔다가 김치찌개에 스파이시한 느낌이 강한 칠레 와인 아마 추천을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대로 한번 해볼까. 까베르네 소비뇽을 아마 추천하셨던 것 같은데, 까베르네 소비뇽도 마찬가지지만 까르미네르도 스파이시한 느낌을 충분히 드러내는 품종이기 때문에 그냥 까르미네르가 오랜만에 tasting 해보고 싶어서 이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2022년 빈티지 tasting 해보겠습니다. 이 칠레 와인은 사실 아주 가끔 가다가 tasting을 합니다. 리우디가 저희가 막 창원에 멀리서 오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이제 주말에 모이면 다들 숙소를 잡으시니까 뒤풀이를 한 잔씩 한단 말이에요. 하다가 가끔 노래방을 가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사기 이런 <laughs> 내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디아블로 한번 tasting 했었고 1865도 한번 마셨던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디아블로보다는 1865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2022년에 tasting 해본 적이 없으니까 tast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얘네는 캐릭터성의 변함이 진짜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알코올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강하게 표현이 되는 부분도 있고, 이거는 온도만 살짝 낮추면 충분히 해결이 되는 부분이라서 그거 이외의 품종의 캐릭터는 엄청나게 잘 드러내고, 저는 칠레 와인은 정말 가성비적으로 정말 뛰어난 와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칠레 와인에 구태여 잘 손대지 않는 이유는 캐릭터성의 한계가 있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이거는 칠레 와인 치고는 정말 another level이야 라고 하는 것들이 있으면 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리뷰를 바로 해드리도록 할게요.
코에서 굉장히 스파이시한 느낌이나 이런 것들도 강했고 지금 온도가 높아서 그런지 입에서 약간 풀려있는 느낌이 나요. 옛날보다 오히려 조금 더 풀려있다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까르미네르가 아무래도 메를로와 까베르네 소비뇽의 약간 중간 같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 그럼으로 인해서 입에서 볼륨과 까베르네 소비뇽의 힘 이런 것들을 너무 기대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지고 있는 뉘앙스가 조금 묽다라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온도만 조금 낮추면 다시 힘을 가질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을 하고 tasting 해볼게요. 일단 탄닌 느낌도 너무 거칠지 않고 음식이랑 만약에 일반적인 고기였다면 나쁘지 않았을 조합이라고 생각이 되긴 합니다만 일단 <laughs> 오늘의 메인은 김치찜이니까 김치가 점점 커지는 것 같아. 김치찜이랑 김치찌개는 엄연히 다르잖아요. 김치찌개였으면 전 더 안 맞을 것 같아요. 리슬링과의 페어링도 말씀드렸다시피 음식의 온도가 높으면 와인의 온도도 입에 들어갔을 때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에 대한 페널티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좋은 작용으로 지금 표현되지 않는 것 같아요. 알코올 도수가 지금 14도인데 그런 뉘앙스가 사실 열감이나 원래 느낌이 나는 와인이니까, 근데 이거랑 먹으니까 그 느낌이 너무 두각이 되면서 좀 불편한 감도 있는 것 같고, 스파이시한 느낌이나 고기 뉘앙스나 이런 것들이랑 사실 어우러진다라는 느낌이 전혀 좀 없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고춧가루 뉘앙스가 나니까 고춧가루 덮은 향, 피라진이라고 하는 그런 성분이 까베르네 소비뇽, 뭐 메를로, 까르미네르에서 표현이 많이 되니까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맞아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했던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엄청 좋은지 모르겠어요. 일단 김치 빼고 고기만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기분 나쁜 그런 알코올감이나 이런 것은 계속 불편감이 있는 것 같고, 칠레 와인이 아무리 저렴해도 오크 뉘앙스가 좀 나잖아요. 그 오크 뉘앙스조차 사실 막 엄청 맞아떨어지는 뉘앙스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식이랑 매칭시키면 저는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는 주의인데 이번 tasting으로 인해서 아직까지는 그 생각을 조금 더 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한식이나 와인이랑 매칭을 시켜봤는데 이거는 진짜 꿀이었다, 이거는 절대 실패의 가능성이 없었다라는 마리아주가 만약에 있으시면 추천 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